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검찰, 법원, 경찰에 대한 국민 신뢰도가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추락했다라는 것입니다. 형사사법기관 개혁해야 한다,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검경 신뢰도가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추락했다. 네, 이렇게 예, 국민 신뢰도 조사가 나왔습니다. 네, 검경 신뢰도가 대폭 하락했다라는 거죠. 국회가 이십사 퍼센트로 꼴찌고 이 검경도 마찬가지다라는 것입니다. 네, 검찰총장 출신 윤 집권 첫해 검찰 신뢰도 공정성이 대폭 하락됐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형사사법기관의 신뢰도를 보면은 법원이 사십칠 점 칠, 검찰이 사십오 점 일, 경찰이 사십구 점 육. 네, 그래서 검찰이 가장 낮았어요. 형사사법기관 공정성, 법원이 오십이 점 삼, 검찰이 사십구 점 팔, 경찰이 오십일 점 오. 네, 그래서 공정성도 마찬가지입니다. 국민들이 과반수, 거의 과반수는 신뢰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. 이게 심각한 문제고요. 그래서 지금 에, 특히나 신뢰도적인 측면에서는 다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져 버린 거죠. 법원, 경찰, 검찰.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검경을 통합해 가지고 검경 그리고 해양경찰청, 공수처 다 통합해서 국민안전원으로 하고, 국민안전원장은 국민이 직접 선출하고 국민이 직접 해임할 수 있는 제도를 갖춰야 되고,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에, 경찰, 검찰 용어를 버리고 국민안전관으로 가야 된다. 에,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이 법원, 에, 판사, 검사, 변호사를 완전히 분리 양성을 하고, 판사, 검사, 변호사는 자기 일만 할 수 있게끔, 판사는 판사만, 검사는 검사만, 변호사는 변호사만, 그렇지 않고 어제의 판사, 검사가 오늘의 변호사가 되고, 어제 변호사가 오늘의 검사, 판사가 되고, 또 그들이 공수처로 가고 그들이 국회의원이 되고 그들이 대통령이 되고, 이러한 세상이 되면 그들만의 카르텔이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. 그들만의 집단 이기주의가 나라를 삼킬 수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판사는 판사만, 판사만 하면 되지 왜 또다시 변호사로 나타나가지고, 응? 후배 판사들이 재판할 때 불편하게 만들고, 심지어는 재판 거래, 재판 거래가 있고 몰래 변론이 있고 이러한 전관 현관 유착 비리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이걸 외쳐야 돼요. 그래서 대한민국을 바꿀 수 있는 길은 딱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국민투표 시민발안제. 어떤 정치인이 이걸 바꾸려고 그러면은 이 반대에 부딪혀서 못 바꿉니다. 암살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에, 이러한 부분들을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완전히 개혁할 수 있는 제도가 있어야 된다. 그래서 국민투표 시민발안제, 그래서 국민투표를 국민이 주도할 수 있는 에, 적극적인 국민투표제도를 운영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이런 부분들을 국민들이 자꾸 목소리를 내야 돼요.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겁니다. 스위스는 십만 명이 십팔 개월 동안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는 거예요. 우리나라는 이런 제도가 왜 없습니까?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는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, 국민투표 부의권을 대통령이 독점하는 게 아니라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통해서 이 나라의 주인인 국민이 국민투표 부의권을 가질 수 있게끔 해야 한다. 그래서 대대적인 개혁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이거 법원, 경찰, 검찰 뭐 이거 믿, 믿을 수 있겠습니까? 판사, 검사, 변호사 삼권 분립 안 되고 있는데 자기들끼리 다 친구고 자기들끼리 다 선후배 관계고 그러면은 그 재판이 공정하겠습니까? 결국에는 국민만 피를 빨리는 거다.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